아내와 아이가 잠든 시각, 나는 남는 PC로 만든 NAS에 접속하기 위해 TV를 켠다. 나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NAS에 올려둔 우리 가족이 나오는 FBI 우리 가족을 찍어둔 영상을 틀어본다. 뭐지? 갑자기 재생이 안된다. 아, 이건 또 왜 이러는 거야. 남는 컴퓨터를 쓰기 위해 작은 케이스에 온갖 것을 밀어넣었더니 요즘 들어 부쩍 온도가 상승해서 전원이 꺼진다. 이러다가 하드에 손상이 가면 그 많은 FBI 중고마켓 앱에서 컴퓨터 케이스를 나눔하는 글을 보았다. 바로 채팅을 보냈고 감사하게도 가지러 가기로 했다. 아이를 등원시키고 걸어가는 길, 최근 날씨가 다시 풀리고 해가 드리우는 것이 기분이 좋다. 나눔받은 물건치고 상태가 꽤 깨끗하고 괜찮다. 케이스를 열어본다. 부속품 두 개가 나뒹굴고 쿨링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한 개는 필요하셨나 보다. 케이스 갈이를 준비한다. 도구를 꺼내고 나뒹구는 부속품부터 처리한다. 간단하다. 끼워주고 나사로 잠가주고 한 번 더 반복이다. 케이스 갈이는 기본적으로 나사를 풀었다 조였다. 케이블을 뽑았다 꼽았다. 이게 전부다. 쿨링팬에 전원 5개를 연결한다. 기존에 사용하던 컴퓨터의 케이스도 연다. 케이스 바닥에 저런 부속품이 달려있는 경우 무조건 바닥에 있는 손잡이를 당기면 빠진다. 미니 타워는 오밀조밀하게 모두 모여있다. 각 부위별로 간섭이 있어 순서대로 빼내야 한다. 먼저 디스크 가이드의 나사를 풀어낸다. 하드디스크에 달린 파워 케이블을 제거하고 데이터 전송용 SATA 케이블도 제거한다. 마더보드에 꼽힌 전원 케이블도 제거한다. 전원 케이블은 빡빡한 경우가 있는데 힘으로 억지로 빼다 보면 핀이 빠지는 경우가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케이스에 부착된 파워 나사를 빼고 파워를 꺼낸다. 마더보드의 간섭 때문에 보드를 먼저 꺼내야 한다. 그러기 위해 보드에 부착된 전면 패널 단자들을 모두 뽑아낸다. 이 케이블을 꼽는 과정 때문에 과거에는 셀프로 조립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었다. 요새는 워낙 정보가 많아 굳이 참고사진을 찍지 않고 과감히 다 빼버린다. 케이스에 부착된 마더보드의 나사를 풀어준다. 마더보드를 케이스에 조립하도록 나사를 꼽는 부위는 따로 표시가 되어 있어 조립할 때에도 헷갈리지 않을 수 있다. 백 패널의 간섭을 피해 살짝 밀어서 꺼낸다. 백 패널도 잊지 않고 같이 꺼낸다. 이거 없으면 보기 흉하다. 방열 기능도 있지만 먼지와 보기 흉한 게 제일 크다. 이제 걸려있던 파워도 꺼내준다. 기존 케이스는 내던지고 새 케이스를 모셔온다. 집이니까 먼지를 불어내지 않고 청소기로 빨아들인다.
Power supply를 가장 먼저 조립할 것이다. 미니 타워에 들어있던 micro ATX 보드와 TFX 파워는 케이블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middle tower로 옮길 시 보드까지 전원 케이블이 닿는지 확인하며 위치를 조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케이스의 power supply 가이드가 TFX 전용이 아니므로 온갖 나사와 구멍을 이용해 잘 거치해준다. 보드를 끼우기 전에 챙겨둔 back panel을 장착해준다. 보드마다 후면 단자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back panel이 호환되지 않으므로 보드를 바꾸지 않는 경우에는 back panel을 꼭 챙겨야 한다. 보드를 체결하려고 보니 나사를 끼우는 가이드가 micro ATX 보드의 위치에 없어서 다른 가이드를 빼서 옮겨준다. 기존 케이스에서 분리한 나사를 체결하려고 하였지만 돌아가지 않는다. 컴퓨터에 사용되는 나사의 크기는 두 가지인데 하드디스크를 고정할 때 사용하는 파이가 작은 나사와 그 외에 전반적으로 사용되는 크기가 있다. 이 케이스는 마더보드 체결 시에도 디스크를 고정할 때 쓰는 작은 나사가 사용되었다. 마더보드를 체결한 뒤 분리해 두었던 디스크 가이드에서 하드디스크를 제거하여 새 케이스의 디스크 가이드로 결합한다. TFX 파워라 옆 공간이 비어 있어서 다행히도 파워를 다시 분리할 필요 없이 나사를 끼울 수 있었다. 파워 케이블 중 IDE 전원 단자가 있는 케이블은 팬에 결합해야 하므로 다른 케이블을 하드에 꼽아준다. 4핀 단자 케이블은 케이스 안쪽으로 넘겨준다. 메인보드에 결합되어 있는 SATA 데이터 케이블을 하드에 꼽는다. 과거에 사람들이 셀프 조립을 가장 많이 포기하게 만든 두 가지, CPU 결속과 케이블 결합. 이중 전면 패널 단자 결합을 시작한다. 보통 단자에도 이렇게 이름이 적혀있고 보드에도 같거나 비슷한 이름이 적혀있다. 대개 단자와 핀의 모양이 한 방향으로만 꼽히도록 되어 있어 꼽는 방향은 직관적이다. 만약 대략적인 위치도 모르거나 보드에 내용이 적혀있지 않아 꼽는 곳을 모르겠다면 인터넷을 이용한다. 오늘날 정보의 바다라 불리는 인터넷 검색 엔진에 마더보드의 모델명을 입력하고 매뉴얼이라는 단어만 붙여주면 그림을 통해 마더보드의 소켓과 단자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 지금부터는 이 그림과 함께 위치를 찾아서 케이블을 연결해주면 된다. 마더보드는 CPU 소켓, 램 슬롯, 그래픽카드 및 PCI 슬롯을 제외하면 메인 전원, 보조 전원, 쿨러, 그리고 전면 단자로 구분된다. 이중 전면 패널의 핀 위치는 매뉴얼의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면 나오겠지만 만약 찾지 못했다면 보드를 잘 살펴보면 된다. 마더보드마다 전면 패널 핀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완성품이 아닌 케이스는 꼽을 단자들을 가이드로 묶어두지 않아 난감할 때가 있다. 보드를 잘 살펴보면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다. 13번이 하드 LED, 24번이 메시지 LED, 57번이 리셋 버튼, 68번이 파워 버튼, 9번은 표기가 없는 것을 보니 사용하지 않거나 접지용 개체이다. 각 개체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이 보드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표시가 없다. 이럴 땐 매뉴얼의 상세 페이지로 가거나 일반적으로는 리셋 버튼을 제외한 다른 개체는 플러스가 왼쪽, 그러니까 1, 2, 6번에 위치하고 있고 3, 4, 8번은 마이너스가 된다. 이번엔 꼽을 단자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표기가 없을 수 있다. 이럴 때에는 대개 글자가 쓰여 있는 것을 밑으로, 그러니까 보드 가장자리를 바라보게 꼽아주거나 글자가 없는 쪽을 보면 세모 표시가 그려져 있는데 그 세모 표시가 플러스로 가도록 꼽아주면 된다.
전면 패널 케이블을 꼽기 위해 뽑아둔 SATA 데이터 케이블도 다시 꼽아준다. 이제 다 꼽고 남은 케이블을 정리한다. 하나는 쿨링 팬의 3핀 케이블이고 하나는 쿨링 팬의 속도 제어 전원 케이블인데 핀이 망가졌다. 속도 제어 전원은 굳이 넣을 필요는 없지만 이왕 시작한 김에 같이 수리한다. 우선 피복을 벗겨서 접촉면을 만들어준 뒤 핀이 안 꼽히는 원인을 찾아 모양을 잡아준다. 핀에 전선을 감고 전선이 빠지지 않도록 롱 노즈로 잘 눌러준 뒤 핀을 결속시킨다. 이런 제어용 전원 케이블은 팬과 파워 서플라이 중간에 끼워야 동작이 되니 순서에 유의해야 한다. 이제 모든 케이블을 꼽았으면 나름 깔끔하게 선을 안 보이게 정리해준다. 나뒹구는 케이블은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 한쪽 면에 모아 붙여주고 케이스를 닫아준다. 테스트를 위해 전원을 켜본다. 안 켜지면 어쩌려고 미리 전원 테스트를 안 했는지 모르겠다. 다행히 잘 켜진다. 다시 전원을 뽑은 뒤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한다. 아까 TFX 파워를 꼽아 공간이 뻥 뚫린 곳은 쿨링 팬들에 의해 먼지나 바선생이 유입될 수 있다. 먼지가 쌓이면 쿨링 기능이 약해지고 또다시 열받아서 뻗어버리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다. 이런 공간은 다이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방충망 보수테이프를 이용한다. 근데 하필 이건 구멍이 좀 크다. 별 문제 없다. A4 용지를 크기에 맞게 잘라내서 붙여주고 막힌 A4 용지에 방충망 스티커를 대고 크기에 맞게 구멍을 다시 뚫어서 붙여주면 된다. 흡기, 배기, 쿨링 팬이 합쳐서 5개나 있는데 굳이 안 뚫어도 되겠다. 난 컴퓨터가 빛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근데 하필 24시간 켜져 있는 컴퓨터가 전체적으로 시뻘겋게 번쩍인다. 데스크탑은 무지개로 번쩍거린다. 다음번엔 쿨링 팬에 달린 LED를 죄다 뜯어봐야겠다.